칼라병도 발생이 훨씬 덜 됐고 총채벌레도 많이 감소가 되었습니다. 수확량이 상당히 정수 효과를 받습니다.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경북 예천군 개포면에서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 남병근입니다. 4월 한 10일경에 정식 고추 이식을 해서 그러면 한 두 달 후부터 생산이 가능합니다. 한 11월 초까지, 그때까지 고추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고추는 참 잘 되었습니다. 작년보다도 아마 약 한 7, 80%는 더 정수되었는 것 같습니다. 한 7, 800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. 10여 년 전부터 교촌치킨에서 붉은 고추를 가져가서 기름을 짜고 있는데 지금 현재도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. 방제는 정 사람마다 다 틀리라고 생각합니다. 방제할 때 어떠한 농약을 선택하느냐, 어떻게 그 시기를 어떻게 맞춰서 농약을 살포하느냐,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총채를 먹으면은 꼭지에 표시가 납니다. 그 고추를 가락동 시장에 가면은 50%의 하락 요인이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총채 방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작년보다도 칼라병도 발생이 훨씬 덜 됐고 총채벌레도 많이 감소가 되었습니다. 농약방에 가가지고 주는 대로 쳤습니다만은 작년에는 좀 심했습니다. 효과가 굉장히 탁월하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올해는 캡틴을 4, 5회 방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원 총채가 그 밀도가 굉장히, 굉장히 줄었어요. 다른 농약을 치실 때는 그 총채벌레가 그 궁실궁실 기댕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캡틴을 치고 난 이후에 그 이튿날 가서 군데군데 검사를 해봤지만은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많이 밀도가 줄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. 밀도도 빨리 줄지만은 또 효과가 오래 지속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우선 꼭지에 그 총채 벌레 먹은 흔적이 없기 때문에 상품성이 좋았고요. 총채벌레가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칼라병도 발생이 안 됐고 원래는 수확량이 상당히 정수 효과를 받습니다. 한번 써보시고 정말 효과가 좋으시면은 정말 이거 계속 쓰시면은 안 좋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캡틴 정말 우수한 총채벌레 방제약입니다.